자, 전국에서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쉐어드IT 회원 여러분, 그리고 IT 담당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쉐어드IT 라이브 41번째 방송. 오늘의 주제가 엑셀을 대체할 영업팀의 영업 협업 도구, 올인원 스마트 오피스 협업 툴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발표를 진행하기 앞서서 오늘의 발표자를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세일즈 인사이트의 대표님을 오늘은 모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세일즈 인사이트의 대표를 맡고 있는 고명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제가 듣기로는 오늘 이 솔루션이 CRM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CRM 하면은 아마 여기 참석해주신 분들도 아마 다들 떠오르는 회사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도 예전 회사에서 그 솔루션을 많이 썼었는데 아마 다들 세일즈포스닷컴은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 국내판 세일즈포스닷컴이라고 들었어요.
네, 고객분들이 많이 그렇게 평가해 주시죠.
네.
네.
네네네. 그래서 아마 오늘 CRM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마 오늘 궁금증 많이 해결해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발표를 진행해 볼게요.
오늘 저는 영업조직의 디지털 전환과 CRM 운영에 대한 주제로 말씀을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근데 영업 조직 위주로 오늘 말씀을 드릴 거긴 하지만 제 생각에는 비단 이게 영업 조직에만 해당되는 얘기일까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아마 회사에서 업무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많은 부서 중에서 진짜 하다못해 IT 담당하시는 분들도 보고서 아마 엑셀로 작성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겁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뭔가의 어떤 기록들을 남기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영업 조직 위주로 뭔가 이런 솔루션을 쓸 것 같긴 하지만 꼭 영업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잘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네, 뒤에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네, 그렇죠. 네, 네, 좋습니다.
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한 테마는 5가지 정도 되는데요.
네.
일단 CRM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잠깐 좀 짚어드리고, 그 다음에 영업조직의 디지털 전환하고 그 사례들, 그 다음에 운영 효과, 그리고 실제 CRM 도입하실 때 어떤 권장 가이드, 이런 거 좀 짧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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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그래도 저희 회사 소개는 간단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17년. 야, 오래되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쩌다 보니 17년이 됐네요.
네.
네, 저희 세일즈 인사이트는 2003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네.
영업조직의 업무 환경 개선을 위한 그런 CRM 솔루션을 공급하는 그런 단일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만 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어떻게 발전해 갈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면 저희 회사 이제 미션이 있죠.
네. 아, 네. 네, 네.
미션은 사실 이제 회사의 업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희 회사는 창업할 때부터 고객의 영업 활성화와 매출 향상에 기여한다, 이런 사업의 목표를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영업 조직의 업무 환경 개선에 포커스를 두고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올해 한 17년 하면서 이제 이쪽 영역에는 가장 오래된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 네. 아, 네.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이런 솔루션 도입할 때 정부의 지원 사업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지금 왼쪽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정부에서 CRM을 도입할 때 지원해주는 4개 사업에 저희가 모든 공급 기업으로 다 참여를 했고요.
네. 비대면 서비스 바우처 저거 요즘에 많이 제안 받으실 거예요.
네, 그런 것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네이버 비즈니스 플랫폼과 함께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본격적인 내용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CRM에 대한 이해 부분인데요. 아마 오늘 함께 하시는 분들이 CRM이 뭔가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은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뭐 깊게 들어가진 않을 거고요.
네, 아마도. 네네.
CRM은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잠재 고객을 발굴하고 그 고객을 계약으로 전환시키고 그 계약된 고객을 유지하는 것.
네.
이 과정에서 이제 고객과의 관계를 관리하면서 충성 고객으로 유지하고 궁극적으로 이제 수익을 만들어가는 게 사실 CRM의 아주 기본적인 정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CRM이라는 게 이렇게 이제 고객의 어떤 정보를 표준화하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 고객을 대상으로 기회를 관리하고, 그 다음에 이 고객을 대상으로 앞으로 얼마만큼의 수익을 만들어 갈 건지 forecasting을 하는, 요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CRM의 업무 영역인데, 이 데이터를 어떤 업무에서 활용할 거냐에 따라 CRM의 업무 영역별로 좀 달라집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아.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영업 활동에 포커스를 두는 sales force automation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서비스 업무에 포커스를 두는 서비스 오토메이션.
지금 듣고 계시는 IT 담당자분들도 아마 어떤 help desk나 티켓 그런 것들을 많이 있을 텐데 그쪽에 또 맞겠네요.
그런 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CRM이라고 생각하는 이제 마케팅 오토메이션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2000년대 초반에 CRM이 국내에 들어왔다가 사실 크게 활성화되지 못하고 이제 확장세가 줄어든 이유가 이 마케팅 오토메이션에 CRM이 포커스되어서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네.
왜냐하면 마케팅 오토메이션이 이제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요.
네.
아무래도 대단위 고객을 관리하는 그런 업종이 아무래도 맞습니다. 예를 들면 카드사나 뭐 홈쇼핑, 뭐 보험사, 은행 뭐 이런 쪽에 맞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런 쪽에 포커스가 되다 보니까 실제 기업이 한 400만 개 정도 되는 기업 중에 사실 중소, 중견기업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그런 쪽은 사실 sales force automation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한 그런 영역입니다.
그렇겠죠. 네.
그래서 요즘에 이제 2010년, 15년 쪽으로 쭉 넘어오면서 이런 업무 영역별로 이제 어떤 CRM이 필요한지 고객이 스터디가 많이 되신 거죠.
네. 네.
그래서 굳이 뭐 외산 좋은 거 비싼 거가 아니라 우리 업무에 잘 맞는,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업무에 CRM을 적용할 거냐가 구분이 됐죠.
네. 아, 업무적으로 되게 세분화돼서 이제 CRM이 들어가는 거네요. 무조건 CRM은 마케팅을 도와주는 거야, 뭐 영업을 도와주는 거야 라기보다는 업무를 이제 이렇게 확실히 구분해서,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2000년 초반이나 중반 정도에는 CRM을 도입하는 업체가 있으시면 데이터베이스 마케팅하는 회사도 부르시고 또 마케팅 오토메이션 회사도 부르고 뭐 CTI 업체도 이런 식이었는데 요즘은 아주 고객이 SFA 고객 도입하시려면 그 전문 업체만 콜을 하시거나 아니면 마케팅 오토메이션 할 업체는 아예 저희 같은 업체는 부르지 않으시거나 아주 명확하게 이제 구분이 되는 시대가 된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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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쨌든 이렇게 업무 영역별로 구분이 되고요.
네.
저희 회사는 이제 세일즈포스 오토메이션에 좀 특화된 그런 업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CRM의 도입 효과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궁극적으로는 수익성 증대입니다. 고객을 통해서.
네.
자, 그런데 저희가 이제 쭉 고객분들을 만나보면 아까 서두에 영업 정보를 아직도 엑셀이나 문서로 관리하는 고객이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시작은, 기대하는 효과의 시작은 고객 정보 통합입니다. 네.
아.
우리가 분산된 도구로 관리하고 있는 고객 정보, 또 표준화되어 있지 않은 항목들을 표준화하면서 CRM을 적용해 가기 시작하는, 요게 이제 시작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하긴 한 회사에서도 영업팀이 예를 들어 3개면 그 세 팀에서 사용하는 영업 양식이 다 다르잖아요.
다 다릅니다. 네.
그거를 또 하나로 통합을 해야 되는 게 또 공통적인 어떤 그 뭐 기획팀이나 이런 데서 보고할 때 다 또 이렇게 메일로 취합받아갖고 엑셀 양식 다 다른 거 하나로 통일해서 또 만들고 그것도 되게 일인데 어떻게 보면 그게 되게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게 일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런 이제 도구를 가지고 이제 디지털로 전환하고 업무를 자동화하는 이제 목적 자체도 어떤 업무든지 행위가 한 번 있으면 그걸 데이터화한 이후로는 그냥 재활용하면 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돼야죠.
네. 근데 이제 엑셀 같은 걸로 영업 정보를 관리하다 보면 바라보는 view에 따라서 계속적인 반복 그 문서 작업들이 발생한다라는 거죠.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첫 번째 기대 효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영업 조직의 디지털 전환 부분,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CRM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사실 저도 이제 사회생활을 영업으로 시작해서 올해 영업만 한 24년 정도 하고 있는데요.
아, 네.
이런 영업 조직이 디지털로 전환되는 거는 이제 당연한 변화라고 봅니다.
네.
지금 우리 회사의 업무들을 보면 지금 회계 업무를 예전처럼 회계 장부로 하는 회사는 없잖아요.
그렇죠, 없죠, 이제.
그게 뭐 더존이 됐던 뭐 이카운트가 됐던 얼마가 됐건 다 자동화된 프로그램을 가지고 회계 업무를 하고 있단 말이죠.
네. 네. 네, 네, 네.
결제도 그룹웨어 같은 걸로 다 하고 계시고, 우리 직원들하고 미팅하는 것도 뭐 대부분 이제 메신저나 이메일로 다 하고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메신저로, 네. 네, 네.
그런데 우리가 항상 간과하고 있는 게 영업사원이 계약을 해와야 그 뒷단에 자금 관리하고 생산하고 구매하고 인사관리하는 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어떻게 보면 제일 앞단에서 수행이 되어야 할 거는 완전 아날로그식으로 하고 있고 그 뒷단에 있는 것만 완전 첨단을 달리고 있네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되게 아이러니하네요.
네.
이게 뭐가 뒤바뀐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정확한 지적이시고요.
어,
영업사원들의 업무가 개선이 되고 자동화되고 업무 효율이 높아야 그 뒤로 관리할 업무들이 제대로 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 영업이 시간도 더 많이 나고 밖에 더 많이 다니고 더 많이 가져와야 뒤에서 이제 할 일들이 더 많아질 텐데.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래서 어찌됐든 이제 영업 조직이 디지털로 전환하는 거는 이제 당연한 변화라고 보고요.
네.
그래서 영업 정보를 데이터화하고 영업 활동을 하는 일련의 프로세스를 자동화하고 영업 조직 내에 그다음에 유관부서와의 협업을 자동화된 시스템을 가지고 해야 하는 이런 것들은 이제 자연스러운 변화라고 보고 있고요.
네, 네. 음, 네. 네, 네, 네. 음,
자, 그럼 이제 이 영업 조직의 단위 업무별로 이게 어떻게 디지털로 전환할 수 있는지 사례들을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자, 영업의 시작은 사실은 명함입니다.
그렇죠.
명함.
명함 교환부터 시작하죠.
네, 오늘 제가 장이사님 처음 뵀는데 오늘 명함을 주고받잖아요.
아, 네, 네, 네.
이게 이제 영업의 시작이고 관리해야 될 영업 정보의 첫 번째 영업 정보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즘 이제 리멤버 같은 툴을 많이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리멤버를 가지고 명함 정보를 디지털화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저는 CRM을 공급하고 있잖아요.
네.
리멤버로 명함을 촬영하는 거는 개인 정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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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내 핸드폰에 관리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근데 우리가 CRM 같은 전사적인 시스템을 도입하는 이유는 그 영업 정보를 가지고 협업을 하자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공급하고 있는 이 CRM 세일즈 포인트는 리멤버로 저장한 명함 정보를 클릭 한두 번으로 CRM으로 자동으로 가지고 옵니다.
음, 네. 네. 아, 다시 뭔가의 공통의 시스템에 내가 또 타이핑해서 업로드하지 않아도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음, 네.
자동으로 가지고 온 다음에 중요한 게 이런 거죠. 그 고객과 관련된 영업 기회들, forecasting, 영업활동 이력들이 다 매핑이 되어서 관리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 예를 들어 A라는 영업사원이 뭐 휴가를 갔네? 근데 갑자기 백업이 왔어요. 그럼 뭔가 영업적인 내용을 알아야지만 업무도 서포트할 수 있을 거고, 만에 하나 퇴사를 해서 대체자가 왔을 경우에는 이 고객에 대한 히스토리를 알아야 또 추가적인 영업을 빨리 시작할 수 있을 건데, 그런 것들이 사방에 다 흩어져 있으면 막 A라는 고객의 히스토리가 뭔지 막 중구난방 돼 있으면 파악이 또 되게 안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걸 파악하는데 시간이 걸리면 그건 그거대로 비효율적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도 연말만 되면 아, 내년에는 CRM 가지고 업무 좀 자동화 해보자.
네. 네, 네.
연말마다 연락 주시는 고객분들이 계세요.
아, 네.
네. 그러다 바빠서 또 도입 못하고 이런 케이스가 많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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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저희 회사 입장에서 어떤 고객이 언제 전화를 주셔도 누구라도 대응이 가능합니다.
네.
그 고객에 대한 이력 관리가 세일즈포인트에서 관리되고 있기 때문에.
아, 전사적으로 다 그게 또 공유가 되니까 가능한 거네요.
물론입니다. 물론 권한에 따라 조회할 수 있는 정보는 차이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공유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아, 네, 네.
그래서 명함 정보를 디지털화하는 것부터가 이제 시작이라고 보고요.
네. 네. 네.
자, 두 번째 이제 현장 영업을 지원하는 부분인데, 자, 우리가 현장에 나가면 제가 지금 여기 와 있는데 이 근처에 어떤 저희 고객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뭐, 네, 네, 네.
계약 고객이 있을 수도 있고, 예를 들면 3년 전에 전화 문의 주셨던 고객이 이 근처 어디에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우리는 알지 못하죠. 왜냐하면 우리 기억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 CRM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내가 현재 위치한 지역 근처에 어떤 거래처가 있는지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네. 네.
지도 정보 기반으로.
아, 이게요, 대표님.
네.
예전에 저도 이제 영업할 때 다른 선배 영업들한테 배운 건데, 예를 들어 제가 어디 뭐 삼성동에 있는 고객을 만나러 가고 싶어요.
네.
전화했는데 안 만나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고전적으로 많이 그랬잖아요.
네.
그냥 근처에 가서 전화 드려서, 아, 저 잠깐 이렇게 볼일 보고 가는데 생각나서 전화 드립니다.
네. 네. 저도 그런 경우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렇게 <laughs> 활용하면 되는 건가요, 이게?
네, 뭐 그런 목적입니다.
아, 네.
자, 그런데 이런 거죠. 저도 예전에 그렇게 많이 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전화번호에 이제 그분이 계신다는 건 알고 한번 이제 전화할 수 있죠.
네네. 네.
근데 전화하기 전에, 아, 이분하고 최근에 어떤 이야기를 나눴었지?
아, 그렇지.
그 다음에 그분하고 어떤 영업건이 진행되고 있었지를 알고 전화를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되게 중요하겠죠.
그러한 정보들을 이런 CRM을 통해서 바로 확인하고 전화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아, 네. 음,
네, 이런 현장 영업을 지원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음, 네.
그 다음은 이제 견적 업무 자동화입니다.
오, 이거는 되게 효율적일 것 같은데요.
네, 우리 영업사원들이 계약하기 위해서 제일 많이 하는 행위가 견적 작업 아닙니까?
와. 네. 그렇죠.
저 사회생활 처음 영업으로 시작할 때 저희 영업 선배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네.
영업은 숫자가 인격이다.
아, 저도 그거 들어봤어요.
네, <laughs> 참 무시무시한 얘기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요. 참.
어쨌든 계약을 많이 해야 하니까 그게 영업의 본업이니까.
네. 네네.
그러면 이제 견적을 많이 나가야 되는데 이것들을 매번 견적 작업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네.
왜냐하면 CRM에 A라는 거래처를 대상으로 어떤 제품을 얼마에 제안하려고 한다라는 정보를 관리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클릭 한 번으로 표준화된 견적서를 기반으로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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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아,
그러면 우리가 견적서를 만들 때 보면 대금 지급 조건이나 이런 약간 달라지는 내용들이 있죠.
네. 네.
그 정도만 수정해서 바로 고객한테 메일을 보내드릴 수 있는 뭐 이런 형태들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음, 음, 음.
네.
이런 거 기능들이 예전에 제가 다녔던 회사는 ERP랑 연동이 돼 있어서 ERP에서 지금 요 나와 있는 이런 정보들을 입력해서 이제 버튼 하나 누르면 PDF로 견적서가 출력이 됐었거든요.
네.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네요.
네. 거의 비슷합니다.
음,
사실은 견적이 나간다라는 건 계약하기 이전이니까 계약하기 이전의 정보는 CRM에서 관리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아, ERP에서 관리하는 게 아니겠네요.
네. 근데 당시에는 아마 CRM이 없었기 때문에 ERP에서 관리하셨겠죠.
그게 어떻게 보면. 음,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석의 자동화 부분인데, 보통 이제 영업기획팀, 영업관리팀, 경영지원팀 요런 쪽이 월말만 되면 야근하는 이유가 숫자를 맞추기 위한 작업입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예를 들면 목표 대비 지금 얼마나 달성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요번 달에 얼마를 계약했고, 또 요번 달에 매출을 얼마 끊었는지, 다음 달에 얼마 끊을 건지, 이걸 이제 엑셀로 맞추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네. 네. 네.
네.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음.
왜냐하면 영업팀에서 기본적으로 원천 데이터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계약 등록을 하고 forecasting 정보를 등록을 하고, 그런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그냥 간단하게 클릭 한두 번으로 차트 분석을 해보거나 엑셀 변환을 하셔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네. 음. 야, 저 forecasting이란 저 숫자 맞춘다고 영업들한테 일일이 다 전화해서 이거 맞아요?
네.
저거 맞아요? 부터 해서 이거 이번 주에 이거 저 클로징 되나요?
그게 일입니다. 네.
아니면 다음 달에 밀린 건가요? 막 다 일일이 확인해서 또 체크하고 그리고 나서 또 숫자 맞추고 그게 또 일인데, 야.
맞습니다. 네. 이런 걸 자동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영업 업무의 계획과 실행, 그 다음에 보고하는 부분인데요.
네, 네.
실제로 영업사원들이 영업 활동을 하면 주간회의 할 때 보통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 저 지난주에 뭐 했고, 요번 주에 뭐 할 겁니다.
네, 그렇죠. 보통.
그다음 오늘은 뭐, 이런 걸 대면 미팅으로 공유를 한단 말이죠.
네.
그런 것들을 그냥 캘린더 기반에서 자동으로 그냥 drag and drop해서 스케줄을 잡고, drag and drop으로 스케줄 잡은 게 해당 고객이나 해당 영업 기회에 예정 정보로 미리 들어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미팅 끝나고 나서 그냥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아, 오늘 몇 분 만나서 무슨 말씀을 주고받았다.
아. 네. 네. 음.
간단히 등록하고 업무 끝입니다. 그러면 1일 업무 보고 같은 것들이 클릭 한두 번으로 자동으로 그냥 작성이 끝나는.
아. 엑셀 들어가서 날짜 입력하고 제목, 뭐 주제 이렇게 한 다음에 그 고객 정보 다 입력하고 그 다음에 막 히스토리 그것도 이렇게 줄바꿈하면서 입력할 필요가 없네요.
그렇습니다. 네.
야.
그래서 저희 제품 중에 이제 특징 중에 하나가 single view interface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화면에서도 대부분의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이런 single view interface라는 컨셉이 있는데, 영업사원들이 동일한 정보를 두 번 입력하게 하지 않고 어떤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서 메뉴를 왔다 갔다 하지 않게 그런 기본 컨셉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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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하긴 지금 현재 보고 있는 화면에서 벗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모든 걸 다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쭉 업무를 하면서 이제 영업사원분들이 명함 받고 상담을 하고 할 때 상담 이력을 등록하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한 정보입니다.
네. 네. 그렇겠죠.
저희가 볼 때 이제 여러 영업 정보들 중에 제일 중요한 정보가 영업 활동 이력 정보라고 봅니다.
네.
고객과의 상담한 내용을 관리하는 거죠.
음. 네.
그런 거를 관리하실 때 회사에 이런 업무 표준화로 업무를 좀 빨리 하실 수 있어요.
네. 미리 템플릿 입력해 둔 다음에 여기만 계속 이렇게 입력해라.
그렇습니다. 예. 예를 들면 영업과 관련된 정보를 등록할 때는 뭐 이런 형태로 등록을 하자.
네. 음.
표준화를 하는 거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AS 관련된 상담 이력을 등록할 때는 이런 내용을 등록하자.
음.
아주 간단하게 작업들을 등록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음.
근데 저희가 이제 17년 정도 이 제품을 개발해서 공급을 하면서 많은 내용의 환경 설정에서 제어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저런 것들을 업무가 바뀔 때마다 추가적으로 개발하는 게 아니라 그냥 환경 설정에서 간단하게 환경 설정만으로 이런 것들을 관리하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자, 단위 업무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네.
영업사원분들 이제 외부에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내부에 있는 직원들과의 소통 이런 걸 매번 뭐 전화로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회의 중일 수도 있고 이럴 때 이제 많이들 사용하시는 메신저하고 인터페이스에서 그런 정보들을 전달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런 이제 그 일정과 관련된 부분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영업 정보와 관련된 알람 부분이에요.
네.
예를 들면 우리가 계약을 하고 나서 유상으로 유지보수를 전환해야 될 그런 타이밍들이 있죠.
네. 그렇죠.
혹은 우리가 영업을 하다가 드랍이 돼서 재영업을 해야 될 타이밍 같은 것들, 우리가 소위 윈백 영업이라고 하는 거, 이런 건 타이밍 잡기가 참 어렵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왜냐하면 영업사원들 지금 눈앞에 있는 거 처리하기가 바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놓치기가 쉬워요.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시스템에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등록을 해놓으면 시스템이 알아서 알람을 보내주는 거죠.
아. 네. 와. 방금 말씀하신 게 제 예전에 옛날 생각이 잠깐 났는데, 계약건이 예를 들어 10개가 있어요.
네.
1년 갱신인 거예요. 근데 그 10개 계약 고객마다 실제 계약을 시작한 날이 다 다르잖아요.
아, 다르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그 월별로 예를 들어서 미리 이제 알림을 또 보내줘야 그 고객도 아, 이제 갱신할 때가 됐네? 라고 준비를 할 텐데, 그게 어쨌든 고객마다 다 다르니까 다른 고객 각각으로 메일을 보내주는 것도 일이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것도 일이고, 네.
그걸 또 내가 챙기는 것도 되게 일이었고, 그래서 그거를 이만한 엑셀에다가 막 수백 개 고객 넣어놓고, 자, 이 고객은 지금부터 한 달 남았어?
맞습니다.
두 달 남았어? 그럼 그때에 맞춰서 메일을 보내야 돼?
네.
이거를 정리하고 메일 보낼 친구한테 그걸 다시 정보를 또 주고 막 이것만 하느라고 또 막 며칠을 또 고생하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맞습니다. 실제로 저희 세일즈포인트를 사용하고 있는 고객 같은 경우는 유지보수로 연간 한 70억 정도의 매출을 하는 회사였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엑셀로 관리하다 보니까 매년 한 3억 정도 계약하는 걸 놓쳤다고 그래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저희 세일즈포인트로 잘 커버를 하고 계시는 거죠.
오히려 저희도 고객 수가 되게 많았었던 경우에는 고객이 먼저 전화했어요. 아니, 이거 왜 갱신 안 알려줘갖고 나 지금 만료돼서 못 쓰고 있다고.
네, 네.
그런 전화도 받아본 적이 있어요.
그럴 수 있죠.
네.
네.
그러면 진짜 그거는 영업사원 혼자서 그냥 아, 죄송합니다 하고 끝날 일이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회사의 시스템을 의심하게 되고 회사의 평판이 떨어질 수 있는 일이라서, 네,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자동으로 뭔가 시스템으로 관리가 된다면 그런 실수는 진짜 되게 미연에 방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평판 관리 중요하죠. 맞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이런 저희 세일즈포인트 같은 도구를 사용하시는 이유고요.
네.
저희도 이제 매달 사용료를 내는 고객이 대부분이지만 연간 계약하는 형태의 고객분들도 계세요.
네, 네, 네. 네.
저희는 엑셀 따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서두에 말씀하신 대로 엑셀을 대체할 영업팀 협업 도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아, 네.
저희도 그런 것들 다 시스템을 알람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알람을 한 달 전에 받겠다, 뭐 2주 전에 받겠다, 업무에 따라 다르시니까 그런 기간 설정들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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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알람을 지금 잔디라는 기업 메신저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거네요.
잔디는 일례로 저희가 인터페이스 해놓은 도구고요.
아,
사용하고 계신 뭐 여러 가지 메신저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쪽에서 오픈 API를 제공한다면 연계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요즘에 IT 담당자분들은 아마 회사에서 슬랙 되게 많이 쓰실 텐데, 뭐 슬랙 같은 경우에도 다 연동이 되는 거고.
네. 이제 현재는 되어 있지 않아요.
아,
그렇지만 이제 다 계획들을 가지고 있고요. 어떤 걸 제일 많이 쓰시느냐에 따라서 저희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리진 않았었지만 계약을 하고 나면 계산서 발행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런 청구, billing하는 부분도 스마트빌 같은 거하고 다 인터페이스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오, 오, 네.
네.
되게 편하겠네요.
그럼요. 네.
그 계약 건수가 많으면은 월말에 계산서 발행하는 것도 일이잖아요. 하루 종일 계산서만 발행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진짜 조금이라도, 예, 그러니까요.
그게 일입니다. 네, 네.
아,
그런 것들을 많이 자동화할 수 있고, 말씀 나온 김에 말씀을 드리면 오늘 어떤 건을 얼마를 발행을 해야 되는지 다 엑셀로 관리하고 계시잖아요.
음, 네. 그렇죠.
엑셀 관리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네.
네, 저희 세일즈포인트에서 다 그런 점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럼 넘어가 볼까요?
네, 네.